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현재 시간 11시고요. 폰을 켰는데 조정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건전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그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충분하게 조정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간 조정은 여기 20선이고요. 20선이 깨지면 13,000까지는 각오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사건이 터졌죠. 중국 광물 통제 미국 추가 조치 예고, 반도체 전쟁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광물 통제 중국 맞불에 미국도 동맹과 함께 대응. 갈륨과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 통제에 나서기로 하자 미국이 단호히 반대한다며 동맹들과 함께 대응하기로 밝혔다. 자, 이는 미국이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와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 통제하고 나선 것에 대한 맞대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참 진짜 바이든 중국 많이 괴롭히네. 자, 중국하고 미국이 싸우니까 또 바로 테슬라가 조정받습니다. 당연히 받죠. 자, 중국은 최대 시장인데 이 반도체 규제에 나서니까 과연 중국도 가만히 있을까요? 자, 이런 불안감 때문에 최고의 시장에 있는 테슬라가 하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승했던 테슬라 지금 많이 무너지고 있고요. 일단 20선까지는, 일단은 260달러까지는 제 생각에 내려올 것 같습니다. 삼슬라 6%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분위기 안 좋다. 저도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내려오면 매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사가 있죠. FOMC 회의록에서 대부분 연준들이 금리 인상을 한 두 번 정도 해야 한다고 이렇게 입을 털었고요. 오늘 증시는 요 두 개 이슈로 인해서 확실하게 조정이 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20선 맞고 바로 또 쳐 올릴 수도 있습니다. 20선면 여기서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여러분께. 자, FNG도 많이 하락하고 있고 6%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 고점 대비 10% 빠졌고요. 딱 20선에 걸쳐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1차 매수, 여기에 떨어지면 stochastic slow 우물오면 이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SOXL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 예. SOXL 기어옵니다. 기어와. 좀 기다렸다가 요게 21.5달러 정도에 매수하고 stochastic slow 우물하면 그때 매수하면 됩니다. 분위기 안 좋으니까 쉽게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렇다 해가지고 뭐 예측을 하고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숏을 타면 더 큰 문제가 생기죠. 자, 마이너스 23%입니다. 마이너스 18%까지 해보겠는데 다시 마이너스 23% 됐고요.
마이너스 30%, 40%까지 각오하고 있겠습니다. 자, 매수 타임이 오면 그때 매수하기 위해서 빈병이라든지 폐지 같은 걸 주워서라도 현금을 마련하겠습니다. 자, 조정 온다. 조정 와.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삼슬라 수익률 122% 많이 하락했고요. 뭐 떨어지면 계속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있다. 나 50만원 모아놨다. 자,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조금의 수익률이 떨어졌는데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가만 놔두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금의 상승해서 이 구덩이에 좀 빠질라 말랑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많이 모아가야 합니다. 수량을 돈이 있는 사람들. 자, 조정이 얼마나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고요. 자, 그렇게 해갖고 여러분들이 예측을 해가지고 물량을 팔아버리면, 시장을 떠나버리면 바로 증시가 회복했을 때 멘탈이 나갑니다. 너무 자주 사고 팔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돈을 버는 겁니다. 제가 뭐랬지요? 롱입니다. 버텨봅시다. 오늘 그냥 꿀잠 잘랍니다. 바이바이.